벨킨 BoostCharge 3포트 동시 충전 고속 충전 보조 배터리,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용량이 2만 mAh로 넉넉해서 가족 모두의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어요. USB-A 포트 2개와 USB-C 포트 하나가 있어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시간이 절약되고 충전 잔량 표시 기능도 직관적이라 편리해요. 다만 무게가 442g으로 살짝 무겁다는 점은 감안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여행이나 외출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벨킨 제품이라 믿음도 가고요. 벨킨 5000mAh 맥세이프 마그네틱 무선 충전 보조 배터리 플러스 스탠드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5000mAh의 용량으로 아이폰 사용자에게 딱 맞는 선택이에요. 무선 충전이 가능해서 케이블 없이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자석으로 부착할 수 있어 편리하고 스탠드 기능 덕분에 영상 감상할 때도 유용해요. 디자인도 블랙 계열로 세련되어서 집안 인테리어와 잘 어울린답니다. 다만 배터리 용량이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. 아이폰 14 프로 기준으로 약 80-90% 정도 충전된다고 하니 참고하세요. 그래도 휴대성이 좋고 과열 방지 기능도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마음에 듭니다. 일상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추천드려요. 벨킨 부스트업 마그네틱 맥세이프 호환 무선 충전 보조 배터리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용량이 2500mAh로 아이폰 12 미니와 13 미니 사용자에게 특히 잘 어울려요. 디자인이 깔끔하고 심플해서 누구나 좋아할 스타일이에요. 무게도 가볍고 두께가 얇아 아이폰 뒤에 붙였을 때 일체감이 정말 좋답니다. 자석으로 붙기 때문에 이동 중에도 안정적이고 별도의 케이블 없이 쉽게 충전할 수 있어요. 무선 충전 속도는 최대 5W로 다소 느리지만 짧은 외출이나 출퇴근 시에 가볍게 사용하는 데는 아주 유용해요. 발열도 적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물론 대용량을 원하신다면 다른 제품을 고려하셔야겠지만 필요할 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드려요.